어, 오늘은 그 조선 후기 에, 그 북학파 아, 그 실학자 아, 유득공이 저술한 어, 발해고에 대해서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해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 이제 역사 시간에 이제 많이 들어서는 잘 알고 있죠. 근데 그냥 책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그 깊이 내용에 대해서는 음, 많이 어, 어, 알지 못하리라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뭐 많지는 않지만 아, 짧게라도 음, 유득공 발해고에 대해서 어, 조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특히 그 요즘은 중국의 이제 동북공정 때문에 이제 말이 많죠. 음, 그래서 어, 더욱더 어, 이 발해고에 대한 어떤 그에 대한 이해가 많이 에, 필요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한번 어, 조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해의 의미. 음, 고조선 이래 우리 그 민족이 주 활동 무대는 지금 그 우리가 잃어버린 땅이죠. 음, 요동, 음, 그 다음에 그 요동과 이제 만주의 그 넓은 그 지역이었는데, 그 영토란 역사의 이제 부침 속에서 늘 변하는 것이죠. 어, 이러한 점에서 우리 민족이 옛 고구려 땅에 어, 세웠던 나라, 아, 그 발해의 역사는 그 얼마나 아, 그 중요한지 어, 의미를 갖는다 하겠습니다. 어, 발해는 그 어떤 왕조입니까? 아, 존속기간이 어, 짧지는 않아요. 어, 육백구십팔 년부터 구백이십육 년, 그러니까 어, 이백이십팔 년이죠. 어, 그 고왕 대조영으로부터 이제 그 대인서까지 어, 십오 대에 걸쳐서 어, 이백이십팔 년 동안 어, 유지되어 온 나라입니다. 어, 그 우리 한국 그 선조들의 그 왕에 에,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중국과. 어, 이렇게 보게 되면 그 우리 에, 그 선조 신라 어, 구백구십이 년간 유지됐고요. 고구려는 칠백 년, 어, 백제도 거의 칠백 년에 가까운, 예, 가야도 거의 오백 년, 어, 고려는 사백칠십사 년, 거의 뭐 거의 오백 년 되겠죠. 어, 조선이 오백십팔 년. 어, 이래 반해서, 어, 중국의 왕조는, 어, 보통 그 짧습니다. 보면 진나라 같은 경우는 거의 십사 년, 어, 실제 뭐 그 시황제 이후로 뭐, 어, 삼 대, 예, 그러니까는 뭐 그 두 번에 걸쳐서밖에, 어, 되지 않는 십사 년에 벌밖에 짧습니다. 어, 그리고 한나라 한번 볼까요? 그래도 좀 그 한나라는 좀 그래도 어느 되네. 이백삼십 년. 그 수나라는 삼십칠 년. 굉장히 짧죠. 당나라 이백팔십구 년. 어, 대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그 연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삼백 년 그 넘는 게 없어요. 아예. 그죠? 음. 어, 그런 거에 비해서 그 우리 한국 선조들의 왕은 이렇게, 어, 굉장히 그 왕조가, 어, 길게 됐다는 것을, 어, 우리가 이렇게 도표로, 어, 봐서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발해라는 나라가, 어, 그 얼마나 그 넓었냐면요. 지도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다시피 그 삼국 통일을 했던, 어, 신라, 어, 뭐 백제, 어, 고구려 이렇게 삼국 통일을 했던 그 이, 이 공간에 거의 한 네 배 정도, 그죠? 크기죠. 크기. 한번 크기 보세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예. 어, 그, 이렇게 그 했던 그 발해인데, 이 발해가, 아, 이 고구려에, 이렇게 통일할 때 이 고구려의 이 그 민족들이, 그 유민들이, 어, 이쪽으로 가게 돼서, 어, 여기서 이제 점점 이제 북쪽과 이제 동쪽, 어, 서쪽 이렇게 넓, 넓혀간, 어, 이렇게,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도로 이렇게 보다시피, 음, 어, 당나라가 여기 있고요. 어, 거란, 어, 말갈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어, 조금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로 그 큰 영토인데, 어, 우리나라의, 어, 계속해서, 어, 연장선에 있는, 음, 나라인데, 어, 왜, 어, 이거를, 음, 소홀히 했을까요? 어, 그거에 대한 그 유득공이 그 안타까움에 의해서, 어, 이 발해고가, 아, 쓰여지게 됩니다. 어, 이 발해고에 대해 그 고자가 또 붙은 것은요, 왜 그 역사라고 하지 않고, 어, 이건 이제 유득공이 이제 그 서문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 앞에 시대에, 어, 이거를 더 기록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좀 이 유득공은 그, 어, 자기 때에 와서 이런 발해에 대한 자료를, 어, 찾으려고 하니까 너무 빈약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떠한, 어, 역사서라고 할 수가 없고, 어, 어쩔 수 없이, 어, 여기에 이제 고를, 어, 달았다는, 어, 그렇게 해서 이 발해고라는, 어, 이름이 붙여졌다는, 어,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유득공은 그 우리 조선시대 이제 그 정조지요.
정조가 그, 어, 발탁을 했는데, 어, 이 정조는 그, 어, 꼭 양반만, 어, 한 게 아니고, 어, 그 서자나 뭐 이런 출신들도 많이 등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 그 규장각에, 어, 검서관을 네 명을 발탁을 했는데, 어, 그 중에 그 한 사람입니다. 아, 유득공이라는 사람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규장각에 있으면서 책을 보고 이렇게 봤더니, 어, 발해라는 그 나라는 우리나라이고 하기 때문에 고려가, 어, 그 당시 언급을 했어야 되는데, 그 언급하지 않은 그런 안타까움, 우리나라 땅을 우리가, 어, 그렇게 인식을 하지 못하는, 어, 그런 걸로, 어, 지금에서야 래도 또 더 늦기 전에, 어, 또 이리저리 그 책을, 어, 구해서, 어, 보면서, 어, 부족하지만, 어, 정리해 놓은, 어, 책이 발해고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발해가 이제 연구가 이제 소홀했던 이유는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어, 이 바로 그 유득공이 그런 인식하기 그 전만 해도 그 이건 이제 말갈 왕조라는 이제 깊은 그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이 발해사의 기록에 대한 것이 많이 부족한 겁니다. 아, 그 앞 시대에 그거를 많은 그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어, 너무 그, 그 신라 통일을 한, 어, 삼국에 대해서만, 어, 삼국사기라든지 이런 거 이제 삼국에 대한 것만 뭐 그 삼국사기라든지 뭐 고려사, 아, 뭐 이런 곳에, 에, 너무 뭐 치중했지, 어, 이 그 발해를 좀 등한시했기 때문에, 어, 오늘날, 그러니까 그 이제 유득공이 이제 조선 후기에서 보는 거예요. 그때 이 발해를 찾아보려니까 너무, 어, 빈약하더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런 안타까움에, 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각국 발해사에 대한 그 세계 동양제 연구자를 한번 좀 그 자료가 있어서 제가 좀 뽑아본 건데요. 그러니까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 천구백오십 년 그 이전만 해도 이제 한국에 이 연구하는 사람은 이제 이 정도로 숫자가 작았어요. 중국은, 어, 우리가 두 배를 넘죠. 오히려, 어, 일본이, 예, 훨씬 많고, 어, 러시아도 이 작은 숫자는 아닙니다. 어, 점점점 차차 이렇게 보면 많아지죠. 그래서 어, 우리 한국도 이제는 이제 많이 발전, 천구백 이제 한 구십 년대쯤 오니까, 어, 그 연구자, 아, 현황이 이 정도로 늘어갑니다. 아, 중국은 어때요? 훨씬 더 많이 늘었죠. 어, 거의 뭐 두 배였던 것이, 여기서 두 배였던 것이, 어, 거의, 아, 네 배 가까이 늘어나는 차이가, 그죠? 네 배 가까이 늘어나는 걸, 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본은 이제 그때나 지금 당시나 어, 뭐 큰 차이가 없이 예, 가고요. 어, 러시아도 어, 조금 더 어, 늘었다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앞으로도 어, 이 중국은 어, 이 발해에 대한 어, 연구를 어, 더욱더 어, 박차를 가할 것이고요. 어, 그러니 에, 우리 그 나라에서도 어, 절대 어, 이렇게 뒤지는 어, 지 않고 어, 바로 연구를 해서 어, 우리의 것은 우리가 어, 지켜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에서 그 이제 어, 연구를 하니까 그 자료를 좀 보면 중국에서 그 고구려 발해에 대한 인식을 이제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중국은 어, 문화 대혁명 이전에는 이제 사실 한국사로 이제 인식을 했었어요. 근데 어, 천구백육십삼 년 그 사이에 이제 벌어진 그 조중발해 유적 동굴 여기서도 사실 중국과 북한이 공동조사를 했거든요. 여기서도 어, 우리 한국사라는 거에 대한 인식은 어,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이제 문화 대혁명 이후에 그러니까 당나라 지방 정권으로 이제 인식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문화 대혁명이란 게 뭐냐면 이제 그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어, 칠십육 년 이때 십 년간 어, 중국의 이제 최고 지도자죠. 어, 마오쩌둥, 마오쩌둥에 의해서 어, 그, 그 사회주의 운동으로 전개된 이게 어, 중국의 문화 대혁명이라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중국은 이런 발해에 대한 인식을 했는데, 그럼 일본은 이제 발해에 대한 인식이 어땠냐면, 일본의 연구 결과에서는 발해 지배층은 이제 고구려 유민이라고 그랬어요. 아까 말했지만 고구려 유민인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이 고구려는 우리나라 확실하죠. 근데 현재 어, 중국에서 어때요? 고구려마저 어, 자기네 어, 나라라고 인식을 해버리니까요. 참 우스운 일이죠. 음. 아무튼 고구려, 어, 일본에서 연구한 고구려 유민이고 그, 지, 그 지배, 그 피지배층은 어, 말갈이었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국이 그 하는 이런 그 동북공정을 어, 보면 동북공정이라는 게 뭡니까? 어, 원래 이제 동북 쪽 이제 변강 어, 역사의 그 여현상 계열 연구공정 이렇게의 어, 이거에 대한 이제 줄임말입니다. 어, 동북변강이란 건 뭐예요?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에서 봤을 때 동북쪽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랴오닝성, 지린성, 헤이룽장성을 이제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 연 계열은 뭐냐면 역사 여 현상 계열. 그래서 역사와 현황을 뜻하는 말로 어, 여기에 대한 연구를 하는 거죠. 연구 사업이나 연구 작업 또는 연구 이 프로젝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동북공정에 의해서 어, 지금 어, 이 <coughs> 고구려, 이 만주 땅 고구려는 어, 다 자기 중국 어, 거라는 어, 그런 어, 인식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
어, 동북공정의 그 연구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주변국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 있죠. 그래서 그 러시아, 중국과의 어, 그 국경 분쟁 등을 어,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동북 어, 지방사도 연구도 하고 민족사도 연구하고, 그래서 고조선에 대한 고구려 발해사를 연구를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중국과 조선 관계에 대한 연구도 하고 있고요. 동북 변경의 사회안정 전략 연구, 조선 그 반도의 형세 변화, 그것이 어, 중국 어, 자기들의 동북 변경 지역 안정에 미친 영향에 대한 이제 연구를 이렇게 어, 동북공정을 하고 있죠. 어, 그렇게 된 한 배경이 된 것은 통일적 그 다민족 국가 이론인 어, 그 동북지방 소수민족의 중국 그 이탈 방지를 위해서 역사적으로 이제 명분 쌓기와 이제 지역 개발이죠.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이게 뭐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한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예전에 중국의 연구자들 가운데 그 발해는 그 당나라 지방 봉건 정권의 하나로 이제 고구려의 계승국이 아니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게 발해가 이 고구려의 계승국이잖아요. 근데 이걸 어, 부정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는 그 동북공정에 참여한 이, 이게 해보니까 이 중국의 연구자 모두가 발해는 물론이고 고구려까지 이제 이걸 안 되니까, 고구려가 이게 발해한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해보니까 도저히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뭐예요? 고구려까지도 자기네 일부라고 이게 완전히 그 우격다짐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조선마저도 중국 일찌감치 이제 귀속한 것으로 이제 중국사의 이제 일부라고 이제 주장을 이렇게 해야 되는 이게 아주 어, 큰 문제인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저희가 어, 여기에 대한 연구를 어, 더 심히 하고 하지 않으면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저희가 오히려 어, 꼼짝 아, 못할 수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연구를 하고 어, 여기에 대한 음, 그 게을리 어, 발해에 대한 공부 이런 걸 게을리하면 아, 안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그 발해를 그 당의 지방 정권이라고 하는 이제 근거를 뭐냐면 어, 그 자기 그 천자의 조공과 또 이제 책봉을 했다는 어, 이런 걸로 해서 어, 주장을 아, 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사에서 어, 발해사가 이제 이렇게 발전하지 못하게 된 이유는 어, 이 지금 유득공도 그 앞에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어, 너무 그 기록이 없다는 거예요. 어, 너무 부족한. 이게 이제 고려 시대에, 고려 때 이거를 그 내 나라로 생각하고 그거에 대한 기록을 잘 남겨두었어야 되는데, 어, 너무 삼국에만 그 생각을 하게 되고, 어, 이 발해는, 어, 그 유민족, 어, 어, 이민족이라 해가지고, 어, 여기를 너무 그 등한시한 거죠. 그래서, 어, 너무 삼국에만 치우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기록이 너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비하고 부재해서, 어, 그 발전하지 못한 계기가 되고요. 그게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민족이, 그러니까 이, 그, 고려에서 그 이민족이라고 하죠. 그 넘어간 그 이민족이 이제 거란에게 이게 이 발해가 망해요. 그래서 이 왕조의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런 발전할 수 없는 이유가 크고요. 그리고 이제 신라가 이제 그 한국사가 이제 신라, 그러니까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하니까 너무 이 신라 중심으로 발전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어, 나라를 삼국통일한 이 신라 입장으로만 그 바라보게 되니까 이 발해를 어, 너무 등한시한 게 아닌가, 아, 그런 어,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삼국통일에 이제 신라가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가 이제 어, 이렇게 삼국통일을 했는데, 이 발해 국가는 실제는 어때요? 이, 이, 이 고구려 이 이민족에서 어, 다 합류하지 못한 어, 이 그 고구려의 그 이민들이 어, 예, 그 발해 국가를 계승하게 돼요. 어, 그래서 어, 이런 그 모순 때문에 어, 어떤 전통적인, 그러니까 우리 고구려 신라 백제 이거를 부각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아, 이 발해사가 부진하지 않았냐, 아, 이렇게 어, 보는 어, 시각입니다. 어, 객관적으로 이제 발해에 대한 이제 역사를 알기 위한 그 전제를 보면, 어, 발해인들 입장에서 보는 그 시각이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중국도 이렇게 다 지금 파헤치고 연구하고 어, 보다시피 중국 중심의 역사관을 어, 우리는 극복해야 할 것이고, 우리 왕조 중심의 역사관을 어, 극복해야지만이 어, 우리 그 발해에 대한 어, 발전을 어, 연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이 발해고에 대한 그, 그럼 그 책의 내용을 좀 깊이 들어가 볼까요? 어, 이 발해고에 대한 책은 그 천칠백팔십사 년이죠. 그러니까 조선 후기 유득공이 이제 발해의 역사를 기록하고 이제 엮은 책인데, 어, 여기에 대한 그 당시 이제 막 찾저도 이제 부족했지만 그나마 좀 연구에 거기 이제 많이 참고하게 된 게 삼국사기, 그래서 고려사 등 그 우리나라의 이제 책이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 대한 어, 책도 살펴보고, 일본의 그 책, 어, 스물네 종을 참고해서 어, 발해 역사를 어, 기록한 것이 바로 발해고입니다.
어, 이렇게, 음, 조선 후기만 해도요, 유득공 시대의 다른 학자들은 이 발해를, 어, 오랑캐의 역사로, 어, 인정했고요. 어, 하지만 그 우리가 지금은 이 유득공은 이런 시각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어, 우리의 독창적인 역사관을 바탕으로 해서, 어, 발해고를, 어, 편찬하게 됩니다. 어, 이 발해를 한국사에 포함시키고 그 신라 발해가 이제 남북조라는 그 이런 말을 좀 써요. 그래서 어, 일컬으면서 한국사 연구의 일대 이제 획을 그은 책이라, 어, 평가할 수, 어, 있다 하겠습니다. 이 남북조, 그러니까, 어, 그 우리 그 고구려 신라 백제를 이 남쪽에, 그다음에 그, 어, 일부가, 아, 고구려, 어, 유민 일부가, 아, 북쪽에, 예, 이렇게 해서, 어, 그 남북조, 어, 남북 그 국이라는, 남북국이라는, 어, 것을 처음으로, 어, 이렇게, 어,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 유득공이란 인물은 어떤 인물인가요? 네, 그 앞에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조선 후기, 어, 북학파 계열인 실학자죠. 그래서 정조가 발탁한, 어, 네 명인데, 어, 규장각 초대, 어, 초대 검서관 중에 한 사람으로, 어, 뭐 호는 너무나 많았습니다. 예, 다양했고, 어, 그 천구백사십팔 년 그, 태어났는데 일월, 음력 일월 오일생이에요. 그래서, 어, 부친 유춘과, 어, 모친인 남양 홍씨 사이에서, 어, 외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유득공은 증조부, 어, 유삼익과 외조부 그 홍이석이 그 서자 출신인 탓이기 때문에, 어, 신분상은, 어, 서자로, 어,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발해의 그 그럼 순사 목차를, 어, 하나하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해고는 그, 그 아홉 개 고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먼저 군고, 군고는 뭐냐면, 어, 발해의 그 왕에 대한, 어, 기록이, 예, 적혀 있습니다. 어, 거기에 대한 그 왕들의 주요한, 어, 치적을, 어, 기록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신고, 어, 신고는 발해의, 어, 신화에 대한, 어, 어떤, 음, 고찰을, 어, 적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지리고, 어, 발해의 지리에 대한, 어, 고찰, 그리고 직관고, 발해의 주요 관직과, 어, 거기에 대한, 어, 문관 직계와 무관 직계로, 어, 나누어진 것을, 어, 자세히 설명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의장고로, 어, 발해에 대한 의식, 어, 복장에 대한, 어, 고찰을, 어, 적었고요. 또, 어, 물산, 어, 물산고, 발해에서 생산되는 물건에 대한 고찰, 그리고 국어고 발해 언어에 대한, 어, 고찰, 어, 그리고 발해 왕이, 어, 일본에 보낸 국서에 대한, 어, 고찰, 어, 그리고 이 발해가, 어, 계승한 나라인, 어, 정한국에 대한 고찰, 어, 음, 이렇게, 어, 아홉 개의, 어, 고로, 어, 이루어져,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해고는 어, 그 앞에 얘기한 어, 이 서문이 조금 어, 중요시 여겨지는데요. 이 서문을 한번 어, 한번 해석한 어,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려에서 발해사를 짓지 않은 것을 보아서 고려가 부진했음을 알 수 있다. 뭐예요? 어, 그러니까는 지금 이 고려가 이걸 했어야 되는데, 음? 어, 했어야 되는데 하지 못한 거에 대한 어, 강한 비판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그 옛날에 그 고씨가, 그러니까 옛날에, 에, 그러니까 고씨가 북쪽에 있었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고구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씨, 그러니까 부여씨가 서남쪽에 있어서 백제고, 그래서 어, 박씨, 어, 석탈의 석씨, 김씨가 동남쪽에 에, 그래서 신라. 그래서 이렇게 삼국인데, 이 삼국사가 있어야 당연히 마땅하겠죠. 그래서 고려가 이것을 지은 것이 음, 지은 것은 이제 잘한 거라는 거예요. 이제 삼국사기. 어, 근데 여씨가 망하고, 어, 그러니까 백제가 망하고 고구려가 망한 거죠. 고씨가 망해서 이제 김씨가, 어, 그러니까는 여기 이제 김씨죠. 김씨가 남쪽을 차지했고, 그럼으로써 이제 대씨가, 이게 뭐 이제 대씨죠. 이제 나중에 이제 고왕 이제 대조영 이렇게 나오지만, 어, 대씨가 북쪽을 차지한 거예요. 그걸 이제 발해라고 했, 했, 했는데, 했는데, 이것이 바로 남쪽과 북쪽인 남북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남북국, 남북국사가 당연히 있어야, 당연한 거죠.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이 마땅한데도 고려가 이를 쓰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큰 잘못이죠. 그러니까 결론을 그 얘기하면, 에, 삼국의 이제 어떤 정립과 남북국제 양립까지 한국사 흐름이 한눈에 어, 알 수 있게 이제 설명한다. 이제 발해국사를 썼는데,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이 앞에 이게 썼어야, 어? 어, 썼어야 이 발해가 확실하게 우리나라 땅을 증명을 하는데, 이런 기록이 남아있지 않으니까 지금에 와서, 어? 정말, 어? 이 고려만 해도 거의 오백 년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이, 이 수백 년이 지나서 이거를 다시, 어? 이 책을 찾으려고 하니까, 어? 이런 기록이 남아있지 않으니까, 어? 어렵다는 거죠. 어, 그런 그 안타까움을 이렇게 그 서문에 어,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그 발해시에 대해서 어, 그 또 나온 글이 있는데 한번 어, 보겠습니다. 어, 그게 뭐냐면 어, 대씨가 누구냐인 거죠. 바로 어, 고구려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가졌던 땅은 어떤 땅입니까? 앞에도 보여드렸지만 지도, 예? 그 어? 신라의 그 네 배 크기나 되는 어? 요동, 그 만주 얼마나 넓습니까? 어? 그런 곳을, 어? 그것은 바로 곧 어, 고구려 땅이죠.
단지 이, 이 발해가 이 땅들을 동쪽과 서쪽, 북쪽을 어? 이렇게 물리쳐서 크게 넓힌 거죠. 어, 그게 바로 어, 바로 우리 한국사라는 거죠. 그래서 어, 혈연과 지연 양면으로 봐서 고구려 후계는 바로 어, 발해라는 어, 것을 어, 이 책을 통해서 어, 유득공은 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유득공의 그 이제 역사 인식을 어, 뭐 살펴 어, 보게 되면요. 어, 발해고를 살펴보게 되면 책 자체의 그 역사 인식이라기보다는 이제 발해고를 그 편찬하게 된 어, 유득공의 역사 인식, 그, 즉, 그러니까 그 당시 실학자들의 역사 인식을 어, 알 수가 있, 있죠. 어, 그래서 이 발해사를 한국사 책에 수용해야 한다는 유득공 이론적 근거는 어, 발해고 이제 지금 보다시피 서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발해고는 과거 어, 고려에서 체계적인 그 발해사 서술을 어, 이루어지지 않은 데 대한 아주 강렬한 어, 비판 위에 쓰여졌고요. 어, 당나라 사람 어, 장건장도 일찍이 발해 그 국가를 어, 발해 국가를 썼는데, 발해 국기라는 어, 책을 썼는데 어, 어찌해서 고려 사람으로서 이제 고려 사람이 이, 이 발해사 역사를 왜 쓰지 않, 않는지 모르겠다고까지 반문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득공은 이 발해고가 발해가 고구려 후계자임을 분명히 밝혀서 우리 민족사 범주로 끌어들여야 되고 어, 신라와 어, 병립 시기를 좀 전에 말한 남북조 시대로 봐야 한다고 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점에서 볼 때 발해고의 이 사, 어, 역사적인 어, 사학사적 위치는 정말 매우 중요하지 않을 수 없죠. 음. 그래서 어, 발해고 이제 역사 의의를 어, 마지막으로 좀 어, 보겠습니다. 삼국사기의 한계인 신라 중심의 에, 삼국사만 서술되어 있는 것에 비해서 이 발해고는 어, 발해의 역사를 기술했고 어, 또 처음으로 그 남북조 시대라는 어, 말을 해서 어, 이 발해사를 어, 한국사로 어, 편찬시킨 어, 편찬시킨 어, 편찬 독자적인 어, 역사서라 어, 할 수 어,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짧지만 어, 굵게 어, 굵게 어, 또 이렇게 그 유득공이 예, 쓴 어, 발해고에 대해서 어, 좀 알아봤습니다. 어, 이제까지 들어서 어, 수고하셨습니다.